오늘은 선생님들이 악기 두 개를 가지고 왔는데, 이 악기 무슨 악기인지 아는 사람?
바이올린.
바이올린. 그럼 이 악기는 뭘까?
기타.
기타, 맞아. 그럼 바이올린 소리가 어떤 소리 나는지 한번 소리 한번 들어봐요. 어떤 느낌으로 연주해 볼까요? 오늘 어디로 가고 싶어요?
바닷가.
바다! 바다 같이 가볼까? 가볼게요. 시작!
누구게? 알아맞혀봐. 누구게? 글쎄, 누굴까? 개구장이 공룡? 맞았다! 오! 누구게? 멋쟁이 사자? 맞았다! 누굴까? 장난꾸러기 고양이? 오, 고양이 맞았다!